알포유 빌드업 교육을 이번에 새로 신청을 해서 받게 되었는데, 저는 알포유에 대한 신뢰가 참 많아요. 다른 기기를 하다가 알포유로 넘어왔지만 그 전에는 막연하게 그냥 내가 가지고 있던 기술 그거를 사용하다가 이번에 라인별로 정리된 깔끔한 그 교육이 너무 너무 와닿더라고요. 이때까지 모르고 그냥 단지 전류를 고객님한테 넣어드리는 그런 차원에서 벗어나서 어떤 안 좋은 부위를 딱딱 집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고, 그냥 막연하게 이제 뭐 똑같은 뭐 전류 넣는 교육이다 생각하고 갔는데, 해리 팀장님이랑 임병선 원장님이랑 너무 디테일하게 <laughs> 가르쳐 주셔서, 아, 이런 교육을 왜 이제서야 내가 받게 되었나. 하긴 저는 뭐 알포유를 한 지 얼마 되지를 않았지만, 이젠 자신감이, 그걸 받고 와서는 더 자신감이 붙더라고요. 그리고 막 그 전에는 다른 전류를 쓸 때는 사실 손님한테 막 이 전류가 좋다 이런 거를 막 밀지를 못했어요. 근데 지금은 오시는 고객님한테는 거의 알포유로 제가 바디를 자꾸 밀고 있더라고요. 그전에는 힘들어서 바디를 안 했는데 지금은 제가 바디를 많이 밀고 있다는 것도 제가 새삼스럽게 놀랬지만, 그게 모든 게 다 알포유의 그 교육이 다른 전류랑은, 다른 데서 하는 그런 교육이랑은 좀 틀려요. 틀리다는 걸 제가 많이 느꼈어요. 느꼈는데 이번 빌드업 교육은 저를 다시 그 전류의 세계로 인도를 하지만 너무 디테일하게 손님한테 할 수 있다는 거, 고객님한테 만족감을 줄 수 있다는 거. 제가 교육받기 전에 견봉 라인이 어깨가 너무 안 좋아서 좀 저기 있었는데, 거기서 라인 <laughs> 교육 6개인가 7개를 하면서 지금 어깨가 안 아픈 거예요. 막 이렇게 어깨 돌리면 막 찌릿찌릿했었는데 그게 없어서 일단 제가 제 자신이 더 만족을 하는, 고객님한테는 아직 안 해봤지만 제가 더 만족을 하고 있는 저를 봤을 때는 이 교육은 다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 교육을 끝나고 나면은 제가 또 어떻게 변해 있을지, 모든 교육이 다 그렇잖아요. 어떤 교육을 하나를 이수할 때마다 안 좋은 부분도 있고 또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내가 뭐 엄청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 때문에 저는 이 교육을 받고 나면 저는 아마 더 훨훨, 더 앞으로 확 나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근데 해리 팀장님하고 임병선 원장님하고 너무 감사해요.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가르쳐 주셔서 전 너무 감사하고 다음 주 월요일이 더 기다려져요. 다음 주 월요일은 뭐 배울까 하는 그런 기대감이 너무 많아요. 하여튼 알포유 빽스테라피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까지도 너무 좋았는데 고객들이 지금도 너무 만족을 해요. 근데 이게 도태될 수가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너무 버릇이 되고 이렇게 습관이 돼버리면 너무 내 습관처럼 돼버리겠다는 생각이 어느 순간 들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교육을 이제 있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심화 교수 과정은 이제 <laughs> 심화 과정은 심화 과정이지만 이게 또 짧은 시간에 이거를 이제 알포유 라인을 하면 굉장히 효과가 빠르겠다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더라고요.
음. 음, 네네. 네.
그래가지고 처음에 교육을 들어야 하나 안 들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는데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오늘 굉장히 열심히 하셨어요.
오늘 정말 열심히 한 것 같아요.
네네.
솔직히.
처음에 그렇게 막 어렵지 않게 생겼는데 생각보다 어렵고 하면 할수록 진짜 되게 복잡하면서도 되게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처음인데 많이는 못 해봤지만 이제 한번 부딪혀서 해보니까 너무 고급스럽고 말 그대로 그냥 테라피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 인체에 꼭 필요한 그런 것 같아서 좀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laughs> 재미졌어요.
네네.
네.